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상대성 이론에서 길이 수축이 아니라 길이 팽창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서 어, 길이 팽창의 실험적 예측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어떤 이론이 있다면 그 이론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 하는 것은 실제로 자연이 그러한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길이 수축이든 길이 팽창이든 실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진리가 되겠죠. 어, 뮤온 입자의 해수면 도달이라는 것은 어, 길이 수축의 유일한 증거로서 어, 들고 있는데, 어, 그것은 도달할 수 없는 것이 도달하였기 때문에 길이 팽창이 분명하죠. 그러나 이것을 부정한다면 도저히 역으로 해석할 수 없는 전혀 새로운 실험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어, 교차 충돌입니다. 어, 우리가 길이 수축과 길이 팽창을 실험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상대론적인 속도에 접근하는 빠른 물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어, 우주 외부로부터 오는 우주선이라든지 아니면 그 입자 가속기 내에 가속된 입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이고, 속도는 그 비행기처럼 좀 느려도 원자 시계가 있다면 또 가능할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인공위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빠르게 운동하는 천체 이런 데에서 우리가 어, 상대론적인 속도를 우리가 어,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가 여기서 입자 가속기 내에 가속된 입자를 통해서 어, 뭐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 어, 이 입자 가속기는 어, 입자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가속시켜 가지고 가속되면은 상대론적인 속도에 접근하면은 길이 수축이나 아, 길이 팽창이 되면서 길이 수축의 경우에는 이렇게 홀쭉하게 될 것이고, 길이 팽창의 경우에는 이렇게 뚱뚱하게 되겠죠. 어, 입자 가속기는 일반적으로 서로 마주보며 충돌시키죠. 그래서 충돌이 일어날 때 이러한 파편을 어, 이런 검출기로 검출해서 그 뭐 결과를, 실험 결과를 그 알아보는 그런 어, 실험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생각하는 것은 그 입자 가속기를 어, 마주보며 충돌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직으로 이제 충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 이렇게 비상대론적인 경우에는 잠깐 그 폭발이 일어날 것이고, 길이 수축의 경우에는 더 짧게, 길이 팽창의 경우에는 더 큰 확률로 이렇게 충돌이 일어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어떤 물체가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다면 X축으로 운동을 한다고 하면 한쪽 방향으로만 상대론적 효과가 나타나죠. 어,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수축되거나 길이가 이렇게 팽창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비상대론적인 그 경우에 충돌할 확률을 P라고 하면은 길이 수축의 경우에는 감마분의 일의 제곱의 P가 될 것이고, 길이 팽창의 경우에는 감마 제곱 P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 팽창과 길이 수축의 경우에 어, 이렇게 늘어나거나 줄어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과연 이러한 실험을 할 가치가 있는가? 에, 가치가 있죠. 그 가로 도플러 효과의 경우에 에, 상대론적으로 어, 뭐 확실히 검증된 그런 실험이죠. 그래서 가로 도플러 효과가 옳다면 길이 팽창이 반드시 옳아야 되며, 어, 또한 뮤온의 그 해수면 도달을 보면은 지구에서, 지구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뮤온 비행 거리가 팽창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길이 팽창이 옳, 옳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고, 어, 현재까지 그 뮤온을 타고 지구를 관측한 사람은 없죠. 그래서 뮤온의 입장에서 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길이 수축의 입장은 아직 그 실험적으로 검증된 게 아니죠. 광속 불변의 원리와 어, 함께 살펴보았을 때 우리는 분명히 실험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광속 불변의 원리의 경우에 에, 지금 길이 팽창하고는 조화가 잘 되죠. 그죠? 길이 팽창하고는 조화가 잘 되지만 어, 길이 수축과 시간 팽창은 어, 이렇게 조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광속 불변의 원리와 길이 수축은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자, 이거 한 가지만 있어도 분명히 우리가 실험해 볼 가치가 있다 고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시계를 통한 길이 팽창의 성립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아, 여기 파란 박스에 보면은 시간 팽창이죠. 시간 팽창은 누구나 다 인정을 합니다. 그죠? 근데 양변에 C, 빛의 속도 C만 곱하면 바로 어, 길이 팽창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로렌츠 변환으로부터 길이 수축식을 유도하는데, 그것은 그 로이 와인스타인이 어, 고유 길이에다가 로렌츠 변환식을 적용시켜서 그렇죠. 어, 로렌츠 변환식이라는 것은 이쪽에서 저쪽을 볼 때, 어, 저쪽에서 이쪽을 볼 때 적용시켜야 되는 것이지, 고유 길이에다가 결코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어, 만일 그 시간 팽창도 고유 길이에 적용을 하면은 시간 수축이 나오고, 그리고 어, 올바르게 그 시간 팽창이 유도된 식을 어, 길이에 대해서도 그대로 유도를 하면은 어, 그대로 그 길이 팽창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아, 길이 팽창은 시공간 대칭이 됩니다. 근데 길이 수축은 시공간 대칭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길이 팽창은 아, 엘엠티 차원의 식들이 모두 어, 똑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거는 다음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질량 증가도 그 길이 수축은 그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길이 팽창은 자연스럽게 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길이 수축은 ad hoc이죠. Ad hoc. 어, 뭐 논리적으로 이해가 될 수 없는 것인데 어, 길이 수축의 ad hoc에서도 해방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몇 가지 사실들로 인해서 어, 길이 팽창을 분명하게 실험해 볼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어, cross collision에 대해서 실험을 해볼 분이 계시다면 어, 그 근거는 제 책을 대시면 됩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요 실험을 제안한 적이 있는데 이 책 그 십이 장에서 제가 제안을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책 내용은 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쭉 나타나 있고, 어, 우리가 이게 동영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다음 카페에다가 그 내용을 자세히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올려놓고 필요하신 분들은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자세히 이 실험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비상대론적인 경우에 잠깐 이렇게 예, 충돌이 일어날 것이고, 길이 수축의 경우에 충돌할 확률이 훨씬 작죠. 훨씬 작고, 길이 팽창의 경우에 충돌할 확률이 이렇게 상당히 커지게 됩니다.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어, 그래서 실험을 하실 때 어, 요렇게 이렇게 충돌할 확률이 점점 점점 커지면은 길이 팽창이 옳은 것이고, 어, 확률이 일정하면은 비상대론적인 것이 옳은 거고, 확률이 점점 줄어들면은 길이 수축이 옳다고 우리가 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제가 책에서 어, 이 실험을 제안할 때는 어, 충돌할 확률을 계산을 해서 거기에 어느, 어느 것이 접근하느냐 이런 것을 따져야 됐는데, 음, 새로 이제 제안하기는 베타의 속도를 증가시키면 증가시킬수록 어, 충돌할 확률이 증가하죠. 그래서 뭐 계산할 필요 없이 점점 속도를 증가시켜서 충돌할 확률이 증가하면, 커지면은 그것이 길이 팽창이 옳고, 어, 속도를 점점 증가시켜서 충돌할 확률이 점점 작아지면은 길이 수축이 옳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돌이 점점 많아지는가, 점점 적게 일어나는가, 이것으로서 길이 팽창이 옳은지 길이 수축이 옳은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상대론적 길이에 대한 실험적 예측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 어, 혹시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있어서 조언을 해 주실 분은 다음 카페로 들어오시거나 전자우편을 통해서 어, 메일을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